짜잔! 안녕하십니까? 신성대학교 수시 일 차를 지원해주신 수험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는 오늘 수시 일 차 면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시 일 차 면접은요, 어, 시월 이십삼, 이십사 이틀간 진행을 하고 신성대 입시 홈페이지에서 어, 날짜와 시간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비록 예약을 못한다, 못했다 하더라도 어, 그렇게 혼잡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 내에 어, 방문하시면은 면접과 실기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 대응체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험생들의 개인 수칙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학생들은 반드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면 어, 건물마다 발열 체크를 할 건데요. 거기서 얘기를 하면 마스크를 나누어 줄 겁니다. 그리고 어, 각 건물마다 일 층 로비에 어, 발열 체크를 하는데 반드시 발열 체크를 해야지만 됩니다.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 정상 삼십육 점.
각 학과별 면접 대기실에 가면은요, 어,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기를 할 때는 어, 반드시 여기 착석 금지 자리를 비워두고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뛰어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어, 면접과 실기를 참석하기 전날 본인이 컨디션이 좋지 않고 열이 난다면 여기 아래에 어, 자가진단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동의 동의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면접을 참가하지 않아도 저희가 기본 점수를 드릴 겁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어, 이번 그 면접은 최고로 어, 저희가 방역과 어, 시스템을 갖추어서 안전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부모님께서는 건물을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어, 자가용으로 태우고 온다면 주차장이나 밖에서 대기를 해야 한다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 또 하나는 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친구들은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면접을 참가하기 위해서 대중교통 내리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버스가 이렇게 하차를 하면 당진 터미널에 버스를 하차를 하고, 예, 가시면은 이렇게 신성대학교 버스 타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여기 매표소에서 신성대학교 면접을 참석하러 왔습니다 라고 하면 표를 나누어 주실 겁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 표를 발급받아서 이용하시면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표를 발급을 받아서 이렇게 십이 번 홈에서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신성대학교 버스 타는 곳 수시 면접 관련돼서 십이 번 홈에서 버스를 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면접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